그동안 수상한 움직임을 보이며 한국의 뒤통수를 계속 때려온 인도네시아의 kf 이십일 분담금 미납 문제는 영원히 풀리지 않을 것처럼 보였는데요. 그런데 최근 조코 위도도 대통령 입에서 해결의 실마리가 나오면서 사태가 기묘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kf 이십일 분담금 미납 사태가 알고 보면 인도네시아 정치와 깊숙이 연결되어 있는 문제라고 하는데요. 대체 어떻게 된 일이며 과연 한국이 인도네시아로부터 분담금을 확실히 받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f 이십일 공동개발국이자 미납금으로 먹튀를 거듭하고 있는 인도네시아에서 최근 뜻밖의 움직임이 포착되었습니다. 이제까지 미납금 문제에 대해 국방부에 일임하고 침묵하고 있었던 조코 위도도 대통령이 직접 분담금 문제와 관련 재무장관에게 개발 프로젝트 상태와 현황을 직접 확인하겠다고 말하는 것과 동시에 인도네시아는 한국에 대한 자금 조달 의무가 있다고 언급했기 때문이죠. 현지 시각 십일일 인도네시아 서부 수메당 지역에 위치한 치숨다우 유료도로 개통식에 참가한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kf 이십일 프로젝트에 대해 잘 몰랐다고 인정하고 스리 물야니 인드라와티 재무장관에게 직접 조달 프로젝트를 확인하겠다는 공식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며칠 전 프라보워 수비안토 국방장관과의 회담에서는 kf 이십일 미지급금에 대해 이런 반구도 없던 대통령이 갑자기 며칠 만에 태도를 바꾸며 미지급금을 언급하며 이를 해결하겠다는 의사를 내비친 것이죠. 현재 인도네시아의 kf 이십일 개발 분담금 지급이 약 사 년 가까이 지연된 상황에서 올해 이월 사백십칠억 원을 추가 납부하며 의사를 보이고 있지만 아직 한국에게 갚아야 할 금액은 팔천억 원이 남았습니다. 한국이 kf 이십일 개발에 성공하면서 인도네시아도 동시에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상대적으로 싼 값에 손에 넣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는 미납금 지불을 미루며 이해할 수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폴란드가 kf 이십일 사업에 참여 의사를 보일 정도로 대내외적으로 kf 이십일 보라매의 위상은 높아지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사 점 오 세대라고 발표했지만 에프 삼십오와 같은 오 세대 전투기의 설계와 일부 기술이 적용되어 일부에서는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분류하는 곳도 있는데요. 심지어 미국 언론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을 향해 가성비 좋은 스텔스 전투기라는 표현을 쓰며 미국 에프 삼십오를 사지 못한 국가들이 구할 수 있는 마지막 남은 찬스와도 같은 전투기라는 표현을 쓰기도 했습니다. 그 정도로 해외에서는 한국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능에 대해 극찬을 하며 구입의 열의를 보이는 유럽 국가들이 여러 개발 협력 의사를 타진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는 뒤로는 다른 궁리를 하며 분담금을 내지 않기 위해 갖은 술수를 부리곤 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프랑스 라팔 전투기 구입인데요. 프랑스 경제지 라트리뷴을 통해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인도네시아는 다쏘 항공과 라팔 전투기 여섯 대 구매 계약을 체결해 앞으로 삼십 대 이상의 전투기를 구입할 것을 다쏘와 약속했다고 합니다.
라팔 구매에 대해 인도네시아 현지 언론도 긍정적으로 분석하며 호의적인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인도네시아 공군 참모총장인 파자르 프라세티오가 언론을 통해 라팔 전투기 구입을 공식화하며 인도네시아는 kf 이십일 분담금을 내는 대신 라팔을 도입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게다가 인도네시아의 전투기 구매 목록에 라팔만이 아닌 미군의 에프 십오 이엑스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져 한국에게 큰 충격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kf 이십일 분담금을 제대로 내지도 않은 가운데 비싸기로 소문난 에프 십오 이엑스와 라팔 전투기를 추가로 구매한 것이기 때문이죠. 인도네시아는 분담금이 정부에 부담이 된다는 이유로 전액 현금으로 내는 대신에 삼십 퍼센트는 현물 납부를 조건으로 거는 등 그동안 돈이 없다는 의사를 지속적으로 내비쳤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전 세계가 힘든 만큼 한국 정부도 인도네시아의 요구를 수용하여 현물 납부에도 허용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었습니다. 그런데 이 배려를 인도네시아는 원수로 갚은 것입니다. 라팔 전투기 역시 kf 이십일과 마찬가지로 사 점 오 세대 다목적 전투기로 만약 라팔 전투기가 주력 전투기로 사용될 경우 kf 이십일과 관련 인도네시아의 분담금 약속이 아예 지켜지지 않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한국은 인도네시아와 교섭을 통해 분담금 완납을 지속적으로 요청해왔었죠. 그러나 인도네시아는 한국의 배려조차 거부하더니 라팔과 에프 십오 이엑스에 이어 이번에는 미라주 전투기를 카타르에서 구매하면서 한술 더 뜬 행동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국방부는 중고 전투기인 미라주 이천 전투기 열두 대를 구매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올해 말까지 모든 전투기가 인도네시아에 도착하는 것을 골자로 이 계약이 체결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번 사업에 들어간 비용은 한화로 구천삼백칠십오억 원이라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프랑스에서 들여온 낡은 비행기를 엄청난 돈을 주고 인도네시아는 구입하는 셈인데요. 이번 결정에 많은 군사 전문가는 물론이고 인도네시아 국민들도 이해하기 어렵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십육 년이나 사용된 미라주 이천 전투기를 굳이 비싸게 구입하는 것은 상식 밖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신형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구매하는 것은 향후 전력 공백에 대비 신형 전투기를 구매해야 한다는 명분이라도 있지만 구형 전투기를 구매하는 것은 이 명분에도 맞지 않은 행동이기 때문이죠. 인도네시아 언론에서도 미라주 이천의 사고 사례를 언급하며 인도네시아 국방부의 결정을 거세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하원에서 국방을 담당하는 제일 분과위원회 소속 뚜바구스 하사누딘 하원의원은 많은 유지비를 감당해야 하는 오래된 중고 전투기 구입에 대해 이유를 대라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심지어 이번 행동은 조코 위도도 대통령이 중고 무기 시스템을 구매하지 말라는 요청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국방부가 단독으로 방위산업을 무시하는 행위를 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 제기를 한 것이죠. 이 사건을 계기로 인도네시아 언론에서는 정치 스캔들이 터져 나왔습니다. 내년 이월에 있을 대통령 선거에 후보로 나서게 된 프라보워 수비안토 국방부 장관이 정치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이런 결정을 내린 것이 아니냐는 의혹입니다. 현재 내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는 인도네시아는 무리한 수도 이전 추진, 대내외적인 신인도 하락과 함께 조코 위도도 대통령의 리더십 문제로 큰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프라보워 수비안토 국방부 장관이 차기 대통령 출마 선언을 하면서 내년 인도네시아 선거는 혼란 양상을 겪고 있죠. 이번 중고 전투기 수입은 다분히 정치적인 결정이며 인도네시아 국익과는 관련이 없는 사적인 이득을 위한 결정이 아닌가 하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프라보워 장관은 이에 대해 반응을 하지 않고 있는데요. 프라보워 장관의 측근으로 알려진 바비 아리잘디 의원은 그를 대신해 중고 전투기 구입의 배경을 설명했는데요. 그에 따르면 호주나 싱가포르와 같은 주변국들이 미국산 전투기를 구입하는 만큼 지정학적 측면에서 프랑스산 전투기를 구매하는 게 좋다는 의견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변명은 오히려 인도네시아 국민의 분노를 일으켰죠. 주변국들이 미국산 전투기를 구입했다고 인도네시아가 굳이 프랑스산 전투기를 구매해야 한다는 것도 말이 되지 않을 뿐더러 신형 전투기도 아닌 구형 전투기, 그것도 대체할 부품도 없어 단종되기 일보 직전인 전투기를 구매해야 할 이유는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미라주 이천 전투기는 부품이 단종된 상태로 프랑스 정부에서 이 부품의 생산 및 수출에 대해 엄격히 통제하고 있어 설사 이 전투기를 고치려고 해도 프랑스 정부의 허락이 있어야만 수리가 가능하다는 큰 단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라주 이천을 운용하고 있는 대만에서도 부품 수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이를 단종하자는 의견이 나올 정도로 프랑스는 물론이고 해외에서도 퇴역 수순을 밟고 있는 기종입니다. 이런 논란이 지속되는 가운데 인도네시아 언론에서 프라보워 장관과 하빕 보우카로우바라는 프랑스 국적의 무기 거래상이 만나는 장면을 공개하면서 중고 전투기 도입에 프랑스의 입김이 닿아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해 논란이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사태가 이 지경까지 이르러서야 비로소 조코 위도도 대통령이 국방부의 행동에 제동을 걸기 시작한 것인데요. 프라보워 장관과의 회동에서 아무 말이 없었던 그가 갑자기 재무부 장관을 통해 내용을 확인하겠다고 나선 것은 프라보워 장관에 대해 더 이상 묵인하지 않겠다는 정치적인 의사표현인 것이죠. 수상할 정도로 여러 사업을 동시다발적으로 벌이고 있는 인니 국방부에 조코 위도도가 직접적으로 개입하면서 견제에 나선 상황인데요. 미라주 전투기가 누가 봐도 고물에 가까울 정도로 형편없는 가운데 이를 쓰는 것은 국방부 전력에 오히려 해를 입는 것이 명백한 상황. 이를 좌시하고 넘어가는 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었기 때문이죠. 한 가지 사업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업을 동시다발적으로 벌이면서 정치 자금으로 이를 유용하겠다는 프라보워의 행동이 노골적으로 드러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군부의 권력이 강력해 행정부의 힘으로도 제대로 견제가 되지 않았던 인도네시아 입장에서는 자칫 잘못하면 이번 일로 인해 내전에 가까운 일이 벌어질 수도 있는 상황. 선거를 앞둔 상황에서 조코 위도도의 입지가 강력하지 않기에 내년 이월 선거가 어떻게 결정나는지에 따라 kf 이십일 분담금 문제가 영구적인 미해결 문제로 결정될지 아니면 깔끔한 해결로 끝날지 결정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프라보워 장관이 승리하게 될 경우 이미 여러 차례 프랑스, 미국, 터키 등 전투기 사업에 손을 벌린 입장에서 한국 kf 이십일 분담금은 영원히 미지급금으로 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프랑스의 라팔 전투기를 비롯해 미라주 이천 전투기까지 구입한 프라보워 장관은 kf 이십일을 주력 전투기로 밀기보다 프랑스 편을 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한국 입장에서는 절대 프라보워 장관이 이겨서는 안 되는 입장입니다. 조코 위도도가 대통령으로 연임할 경우에는 사정이 달라지죠. 이제까지 국방부의 행동을 묵인해온 그가 다시 연임에 성공하고 프라보워 세력을 누를 수 있는 상황에 놓이게 된다면 분담금 문제 해결은 더욱 빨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재무부 장관을 통해 상황 파악에 나선 이상 조코 위도도는 한국의 심기를 거스르지 않기 위해 분담금을 재빠르게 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인도네시아의 큰 핵심 사업이자 조코 위도도의 정치적 업적이라 할 수 있는 수도 이전 문제에 한국 기업들이 대규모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한편 기술 이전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의 요구를 조코 위도도가 마냥 무시하기는 어려운 입장이죠. 조코 위도도 대통령이 확실히 문제 해결에 나서 오랜 시간 한국 인도네시아 관계를 헤쳐오고 두 국가의 안정적인 발전을 저해한 분담금 미지급 문제가 이번 기회에 반드시 해결되기를 기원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